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외부의 이미지를 음, 불러와서 사용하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 영상까지는 표면에 대한 속성과 그 다음 특징에 대한 것들을 했는데, 거기에다가 뭔가 이미지를 씌우거나 아니면은 음, 보통 이제 매핑이라고 하는데 그 어떤 무늬나 이런 것들, 맵이라고 하는 것들을 적용을 하는 그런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한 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어, 외부 이미지를 적용해주는 방법. 어, 예를 들어서 포스터가 있다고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터. 벽면에 이제 포스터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럼 포스터가 붙어 있으면 거기다가 이제 이미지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줄 수 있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벽에 이렇게 오브젝트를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위치를 시켰고요. 여기다가 포스터에 대한 걸 한번, 포스터 이미지를 어떤 특정 포스터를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처음으로 해야 될 거는 음, 그 포스터의 표면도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먼저 생각해야 될 겁니다. 종이일 수 있죠. 네, 포스터는 보통 종이니까요. 근데 그 겉면이 그 코팅이 돼 있어서 약간 빛나는 느낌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걸 어떤 걸 선택할지에 대한 걸 먼저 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뭐 우선 빛나지 않는 종이 재질을 선택했다라고 하면 Lambert를 사용을 하면 되겠죠. 우선 Lambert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음, 그 전에 했던 것처럼 윈도우의 렌더링 에디터의 Hypershade라고 하는 걸 이용해서 어, 우선 Lambert를 만들어서 해도 되지만 이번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브젝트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오브젝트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게 되면 여러 가지 메뉴가 뜨게 되는데, 밑에서 세 번째 메뉴를 살펴보면 어, Assign Favorite Material이라고 해서 어, 기본적인 그 즐겨찾기 해놓은 material을 직접적으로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Lambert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두 번째 있는 Lambert. 그럼 여기 있는 이 오브젝트에 바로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물론 Hypershade 가면 나오지만 좀 다른 방법으로 하기 위해서 옆에 오른쪽에 attribute data라고 하는 부분을 보게 되면 P polygon plane 원, polygon plane shape 원, 그 다음에 poly plane 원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Lambert 투라고 해서 이 object가 적용되어 있는 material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Common Material Attribute, 조금은 다르게 생겼지만 아무튼 Common Material Attribute라고 하는 부분이 동일하게 존재하게 되고요. 여기서 한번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칼라 값, 보통 이제 포스터도 마찬가지로 속성 자체는 칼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뭔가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요걸 가지고는 안 되겠죠. 칼라 값 클릭하고 뭐 바꾼다고 될 부분은 아니고, 오른쪽에 보게 되면 체크 형태, 체크 무늬 형태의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이게 무슨 버튼이냐면 텍스처, 텍스처라고 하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매핑을 이미지, 어떤 외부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는 텍스처를 적용하는 이 버튼이라고 하면 됩니다. 생각하면 됩니다. To texture라고 하는 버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이 상황에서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화면상에 표현해 줍니다. Create Render Nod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뭐 아까 전에 봤던 hypershade, 그 전 시간에 배웠던 hypershade라고 하는 부분에 favorite, 뭐 여기 surface, volumetric, 그 다음에 displacement, 투디 texture, 쓰리디 texture, environment texture, other texture라고 해서 이 네 가지만 활성화되어 있고요. 여기 적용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걸 활성화를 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오른쪽 항목에 보게 되면 bridge, checker, cloth, file, fluid, 투디 texture, texture 투디, fractal, grid, mount, marble, blow, 뭐 mountain, movie, noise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파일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외부 파일을 가지고 오는 거는 왠지 이걸로 하면 될 것 같죠. 아무튼 여기는 이 체크 버튼을 눌러주고 이 창이 뜨게 되면 파일을 선택을 해줍니다. 파일 선택을 해주게 되면 지금 뭐 익히 어, 보여지는 그런 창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Image name, 그 다음에 폴더 모양이 있죠. 이거 클릭해서 외부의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오픈을 하게 되면 세팅된 프로젝트의 디폴트 프로젝트의 소스 이미지 폴더를 접근하게 되는데, 어떤 매핑 소스나 이런 것들은 다 여기다가 적용, 그 저장해 놓는 게 손쉽게 관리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임의로 이렇게 포스터 하나를 저장을 해놨어요. 영어 포스터 하니까 가장 처음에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선택을 해줬습니다. 이걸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그럼 이렇게 적용이 되게 됩니다. 화면상에 샘플이라고 나오게 되죠. 그런데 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바로 적용됐다고 했는데 화면상에 나오지 않아요. 그 이유는 바로 단축키 사 번, 오 번, 육 번 단축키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번이 wireframe mode, 오 번이 shading mode 단순, 칠 번이 shading mode의 texture map까지, 칠 번은 light mode는 light mode가 라이트가 없기 때문에 검게 나오게 될 겁니다. 아무튼 육 번을 누르게 되면 화면은 디스플레이가 되게 될 겁니다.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외부의 이미지를 어떤 object에 씌우는 그런 방법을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이 방법은 정말 단순한 거고, 그다음에 object가 변형되어 있다고 하면 유브이 좌표라고 해서 매핑 좌표가 어긋나 있기 때문에 제대로 표현이 안 될 거예요. 그때는 이제 다른 것들을 이용을 해야 되고요. 아무튼 음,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요. 한 가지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포스터가 왠지 비율이 좀 다릅니다. 비율이 좀 다른데요. 그거는 뭐 다른 이유가 없어요. 이 포스터의 비율과 여기 있는 이 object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실제 이 object, 이 포스터의 어, 높이와 그 다음에 가로 세로의 그 비율을 알아서 그걸 이용해서 하면 되고요. 만약 모른다라고 하면 여기 아까 전에 봤던 파일에 view라고 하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F체크라고 하는 이 이미지, maya에서 제공하고 있는 이미지 viewer에서 이렇게 이미지를 띄워주고 비율이 오일칠 곱하기 칠오오라고 친절하게 가르쳐줍니다. 오일칠, 칠칠오. 그럼 이걸 어떻게 써먹냐? 이 object 선택을 하고요. 채널 박스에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이 스케일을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 X하고 아마 Z 값을 변형해주면 될 겁니다. 그래서 오일칠, 칠칠오. 너무 크잖아요. 그럼 같은 비율을 줄여주면 오 점 일칠, 칠 점 칠오 이렇게 하면 같은 비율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 포스터의 비율과 동일한 비율의 그런 모양이 나오게 될 겁니다. 이런 방법을 사용하면 될 거라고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음, 기본적인 외부의 이미지를 불러서 어떤 object 적용을 하는 걸 에, 봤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